오늘 히브리어 하일의 뜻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힘과 능력, 군사적 용맹함과 부와 재산, 여성의 존귀함 등 다양한 문맥에서 사용되는 다의적 단어입니다. 외적 능력, 내면의 신실함, 공동체적 책임 전부를 아우르는 내용입니다. 이 모든 의미를 다 담고 있는 여인이 있는데 그가 바로 룻입니다. 룻과 나오미, 누가 더 기구한 인생이었는지 우리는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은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여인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타국에서 남편 없이 살아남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누가 더 아팠는가가 아니라 그 아픔을 어떻게 품었는가입니다. 비교는 우리를 지치게 만들지만 공감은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룻은 자신의 슬픔을 증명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어머니의 아픔을 자신의 것처럼 껴안았습니다. 자신의 상처를 증명하려 하지 않고 다른 이의 눈물을 닦는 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보아스가 찾아와 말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힘이 아닙니다. 고통을 감싸 안고도 누군가를 위해 다시 손을 내밀 수 있는 용기, 자신의 무너짐 속에서도 누군가를 세워주는 책임, 그 속에서 흘러나오는 눈부신 내면의 에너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비교가 아니라 공감이며 무기력한 체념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그 최선은 내 상처보다 타인의 눈물에 먼저 손 내미는 일, 작지만 진심을 담아 다른 사람의 삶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하일을 입히십니다. 인생의 여정에는 흉년이 지나면 풍년이 오고 풍년 뒤엔 또다시 흉년이 찾아올지라도 그 모든 계절의 끝은 마침내 우리가 함께 걷게 될 영원한 낙원을 향해 흐르고 있습니다.